마가복음 6장 1절에서부터 6절 같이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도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예. 빼앗을 수 없느니라 전체 주제 가운데 지금 21번째 시간입니다. 마가복음 6장 1절에서 6절이고요. 권능이 아니, 능력이 능력을 막는다라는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 자주 불렀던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죠. 은혜인가요? 손경민 목사님의 그런 찬양인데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음을 내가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 당연하게 주어지고 또 당연하게 얻고 누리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은혜를 알고 보니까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더라. 누군가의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내가 누리게 되었더라 하는 것들을 이제 깨닫고 드리는 찬양이죠. 우리 삶 속에서 어찌 보면 당연한 것들이 있습니다. 당연해 보이는 것. 그런데 그것들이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애씀, 수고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당연해 보이는 것을 당연하지 않게 우리가 알고 또 받아들이는 것도 역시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의 대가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 대단히 존귀한 믿음의 태도입니다. 요즘같이 이 시대 감사와 은혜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시대 가운데는 이런 믿음의 고백이 더욱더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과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당연한 일을 당연한 일로 여겨야 합니다. 무엇이 당연한 것이냐? 하나님 나에게 마땅히 이렇게 행하셔야 됩니다. 부모님 나에게 당연히 이렇게 해야 합니다. 또 누군가 이 사회 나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누군가 당연히 마땅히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것들 굉장히 문제죠. 근데 한편으로는 당연한 일을 당연한 일로 여겨야 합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고층 빌딩에서 뛰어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죽죠.
이 세상에 당연히 움직이는, 작동하는 여러 많은 물리학적, 영적 법칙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법칙을 무시하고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내 생각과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행한다라면 당연히 몸에 손상도 있고 누군가에게 큰 해를 끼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고 작동하는 여러 많은 법칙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들을 당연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방식을 통해서 세상이 작동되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 이 세상을 행복하게 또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법칙, 영적 법칙에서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능력이 많으신 분인데 왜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잘 나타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예수님 의지가 없는 거 아니냐, 예수님 능력이 부족한 것 아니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있지만 개선되지 않는 나의 현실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런 생각들을 누구나 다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주님의 임재하심이 느껴지지 않고 또 주님의 그 의지가 의심되는 순간이 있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기억할 것, 주님은 어떤 분이냐? 당연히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예수님께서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신 것을 보게 됩니다. 2절 말씀 보니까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듣고 놀라죠. 야, 도대체 이런 권능과 지혜가 이 사람 어디서 난 거냐 하는 이야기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역의 현장 속에는 지혜와 권능은 당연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당연히 어떤 권능들이 나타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는 사람들이 다 놀라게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그동안 나는 이게 정상인 줄 알았던 거죠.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의 모습, 이 세상 움직이는 구조와 시스템, 모든 것들이 정상인 줄 알았던 거예요. 늘상 그렇게 태어나서 먹고 마시고 바라보고 교제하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그동안 우리 삶이 정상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들 깨닫게 되죠. 우리 삶의 기능이 100%가 있다면 나는 그 중에 10%도 안 되는 걸 가지고서 이게 원래 정상인가 보다, 당연한 것보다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진짜 인간의 모습, 진짜 참다운 인간다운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동안 내가 생각했던 인생과 이 세상 모습은 진짜가 아니었구나, 이게 진짜구나, 하나님 나라가 진짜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나라가 오게 되면 많은 사람 다 놀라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 나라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이 복음이고 예수님이 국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늘상 당연하게 권능이 나타나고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가장 많은 권능을 행하기 원했던 그런 장소, 동네가 있죠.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동네입니다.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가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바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본문에 보니까 3절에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예수님의 그 직업에 대해 이야기 나오고 그 형제에 관한 이야기 나옵니다. 그 형제 중에 누가 있는가 하면 야고보가 있었고 요셉이 있었고 유다와 시몬이 있었다. 그러니까 남자 형제만 하나, 둘, 셋, 넷, 또 여자 형제만 자매만 두 명이 더 있었던 거죠. 아무리 누이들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적어도 6명 이상의 그 자녀들로 이제 구성된 가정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한 7명 정도 됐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은 베들레헴이지만 자라나신 것은 바로 이 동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네에 대한 애착이 많았습니다. 많은 권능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었다. 오히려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병만 고치실 뿐이었다 라는 것입니다. 가장 많은 능력과 권능을 행하기를 원했겠죠. 근데 그것이 잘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을까요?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나타나지 않았던 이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겼더라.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부재가 하나님 능력을 제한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당연하게 나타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마치 여기 불을 켜면 어둠이 물러가고 모든 것이 밝게 드러나는 것처럼 당연하게 나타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불신앙이, 우리 믿음 없음이 예수님 능력을 제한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 한 가지. 그러면 예수님의 권능을 제한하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빼앗아가는 이 사탄의 악한 영들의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앎을 제한한다라는 거죠. 아무리 유능한 선생도 가르칠 수 없는 사람이 누구냐? 뭘 좀 할 줄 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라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아무리 유능한 선생도 가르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아. 그 가족도 잘 알고 그가 이 동네에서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가 잘 알아. 그러다 보니까 진짜 우리가 알고 경험해야 될 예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이 권능을 제한하느냐, 능력을 제한하느냐, 능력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고 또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 능력을 제한하게 되는 것이죠. 앎이 앎을 막는 것입니다. 능력이 능력을 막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이 진짜 알아야 될 것들을 막고 있고, 내가 할 수 있다는 능력이 진짜 누려야 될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죠. 한 가지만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세계 대부분 나라가 다 그렇죠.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면 자동적으로 사람들은 천당을 이야기합니다. 천국을. 마태복음만 하더라도 천국에 관한 이야기 나오니까 당연히 하나님이란 이름을 유대인들이 함부로 거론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천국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하나님 나라를 천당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국가에 관한 이야기다, 예수님이 왕으로, 하나님께서 왕으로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라고 이야기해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하나님 나라가 무엇을 말하는지 모르는 거죠. 자동으로 하나님 나라 하면 천당으로 머릿속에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그분의 권능을 또한 우리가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 못하는 거죠. 말씀하셔도 내 나름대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바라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는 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나타난 일들이 어떤 것인지를 미리 보고 경험하고 이뤄가야 되는데 그것들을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죽어서 가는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설프게 하는 건 그동안 우리 습관, 우리 그 샤머니즘 신앙 체계 안에서 내려왔던 그 유토피아에 대한 그런 생각, 그런 어설픈 앎이 진짜 진리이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제한하고 그 능력을 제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겸손함이죠. 내가 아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더 많다라는 것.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나의 능력이 하나님 능력을 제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 설 때에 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내 삶을 주 앞에 드릴 때에 주님께서 비록 그 사람 능력 연약함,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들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께서 일하실 때 권능은 당연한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 그 실체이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에는 질병이 있을 수 없습니다. 죽음이 없고 고통이 없고 억울함이 없는 거죠. 당연한 거야. 근데 그것들이 이 세상에 잘 이루어지지 않더라. 왜 그런가 하면 내가 알고 있다. 나에게 능력이 있다. 내 능력을 의지할 때, 바라볼 때, 믿을 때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이 하루 가운데 모든 건 원래 당연한 거야 라고 살아가는 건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는 교만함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당연한 것들도 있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할 때 나타나는 일들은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그 일을 막는 가장 결정적 문제가 뭐냐? 알고 있다라는 착각, 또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착각 때문인 것입니다. 주 안의 겸비함과 순전함으로 주를 바라보고 신뢰함으로 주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당연하게 이 땅 가운데 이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